똑같이 편법을 쓰면 무엇으로 올바른 길을 가라고 얘기할 수 있지? 국민들을 믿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깥에 있다 보니까 혹시 철딱서니. <laughs>
제이피모건 뭐 어제 레터 보니까 삼월 이십일까지 만 명이 돌파할 거다 확진자가 한국에서. 그것과 관련해서 뭐 긴급 재정 경제 명령 관련한 주장들이 나오잖아요.
우리나라의 이제 의료 시스템이나 이게 세계 차, 세계 최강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잘 풀어 나갈 거라고 보는데, 그러나 뭐냐면 장기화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때 필요한 거는 최대한의 뭐냐면 이 과감한 공권력의 동원이나 이 국가가 할 수 있는 수단의 수위를 나는 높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아홉 번 바뀌는 <laughs> 시간이잖아요. 싱크탱크에 지금 한 오 년째 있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 많이 열심히 하는 시간이었어요. 지금 대한민국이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아요. 후퇴하느냐 앞으로 나가느냐. 선거 그냥 뭐냐면 또 진영 싸움이 되고 또 분열의 씨앗을 낳고 또 정쟁의 연속이 되는 것보다는 뭔가 앞으로 전진하는데 제가 선거대책위원장을 하면서 기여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된 거죠. 결국 정쟁보다는 경제, 정쟁보다는 그 협치와 연정으로 가야 된다는 거. 제가 정책적 제안을 하고 좀 변화를 꾀해보려고 노력하는 거 하나. 두 번째로는 어쨌든 그 강원도민들이 저한테 사실 구 년이나 쉬었잖아요. 근데 그 보내주시는 각별한 애정에 대해서 제가 보답을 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정책이 표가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나는 정책이 표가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각 지역 선대위도 있지만 하나씩 역할을 하나씩 맡자.
음.
역할을 하나씩 맡아가지고 자기 주제를 가지고 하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정책 직구, 그러니까 정책을 직접 구한다, 국민들이.
음. 음. 음.
정책 직진. 그러니까 이걸 나는 맡아보고 싶다. 그리고 김부겸 선배나 이런 분은 연정과 협치. 그래서 이제 그 대한민국 미래선거대책위원회라는 게 이제 몇 번의 토론을 거쳐서 만들어지게 된 거죠.
뭐, 네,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저는 큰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만 음, 작은 기여를 하려고 그러죠. 큰 영향이 있겠어요. 제가 그 동네를 여기 정치권 떠난 지 벌써 구 년이나 됐는데, 김원기 의장님께서 그러더라고요. 불가사의한 일이야. <laughs> 저보고 강원도민들한테 은혜를 갚으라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하신 말씀을 그 국회에는 뭐냐면 어떤 직을 얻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봉사활동을 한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다.
음. 음.
어, 그런 말씀을 여러 사례를 들어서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보겠다. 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거기 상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거기서 창신동에서 야학 교사 생활을 했거든요. 그리고 구십오 년도에 가서 살았으니까 벌써 한 이십오 년 되나요? 노 대통령이 또 거기서 그 당선되셨고 노무현 대통령을 보나 뭐 이렇게 여기 출마하면 좋은데 내가 신세를 갚아야 되는데 뭐 그런 말씀이 했었죠. 예. 어, 저 자신을 돌려, 돌이켜 볼 때 종로에 출마할 정도의 저는 그 정도의 그 가치가 있지 않아요. 대한민국의 미래를 누가 설계하죠? 이 정당연구소는 이게 선거연구소지. 그 다음에 과거에는 케이디아이나 키에트 같은 게 있었는데 이게 경제교육은 없었죠. 그 다음에 그 케이디아이나 키에트나 이게 지금 전부 용역해서 먹으러 벌어먹고 살기 바빠요. 민간 싱크탱크도 우리가 옛날 삼성경제연구소가 있었는데 인하우스로 돌아갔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청사진이 없이 지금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를 설계하는 데가 없다는 게 이게 그래야 뭐냐면 목표 같아야 덜 싸울 거 아니에요. 목표를 정하지 않는 거죠, 지금은. 선거법을 정할 때는 좀 게임의 룰을 정하는 거잖아요. 서로 공정한. 근데 게임의 룰을 벗어난 게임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대로 가면은 비례대표에서 뭐 야당이 굉장히 앞서게 돼 있잖아요. 이게 참 이런 현실이 왔다는 게 가슴 아픈 일인데, 근데 저는 여기서 우리가 뭐 유사한 그런 정당을 만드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국민을 믿고 하는 게 낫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역시 바깥에 있다 보니까 철딱서니. <laughs>